안티티티티 프라질 프라질 안티티티.
어, 잠깐 잠깐. 너 브라질이라고 했니?
아니요, fragile이라고 했는데.
야, 너 미국에서 살다 왔다며. G가 들어갔는데 누가 프라질이라고 발음해.
어, G 뒤에 E나 I나.
허, 너 지금 선배한테 선생질하는 거니?
아, 그럼 선배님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한번 알려준다. 잘 들어. 안티티티티 프라길 프라길 안티티티티티.
프라길이요?
어, 프라길. 미국인한테 영어 발음 알려준 내가 레전드네. <laughs> 너 내 파트 연습한 것도 해봐. 리더로서 한번 봐줄게.
아, 네. 라비라비라비 다비다비다비 멋대로 정하네 나라네 대해.
어, 널 어떡하지?
예?
너는 필이 너무 부족해. 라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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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비 다비 멋대로 종하네 나라네 대해.
아, 감사합니다.
왜? 이상해?
아, 발음이 너무 독특하셔서.
그게 바로 필이야. 지디 선배님도 얀장 공장 공장장 이러셨잖아.
어, 그거 악뮤 찬혁 선배님 노랜데.
자, 연습한 거 한번 보자. 리더부터 할까?
안티티티티 프라길 프라길 안티티티티티 걸어봐 위험 like a lion. 눈빛은 거대한 피자요. 의지만 내가 두고 온 족발 새우젓이 더 필요해.
아, 널 어떡하지 진짜?
왜요 코치쌤? 좀 넥스트 레벨인가요?
아니, 너 탈락 레벨이야.
왜?
쿠세가 왜 이렇게 세? 발음도 개판이고.
허, 기막혀. 코치쌤은 멋대로 종하네 나라네 대해.
아, 너 가서 두고 온 족발이나 더 먹어.
얀장 공장 공장장.